문화 스킨인가 저거?
모이라 하네.
뭐야?
그냥 위버를 해 그냥.
그러니까 모이라 딱 꺼내는 순간 위, 위버하면 안 돼? 이런 말이 나온다니까. 파라다.
솔저. 솔저 일 층?
솔저 일 배. 파라 잘.
아이고. 하...
파라 일 배.
하라면은 이거 내가 그냥 hitscan 하나 해야 되나? 아이고.
솔저 잡 거점에.
거점에 솔저잔데.
좀 비벼야 돼. 아, 거점 비벼야 되는데.
아이고 됐다. 파라 잡았어.
아유, 죽어도 거점에서 죽어야지. 겐지가 이거 킬딸을 좀 하거든?
어 그러네. 아니 맞아? 아나를 못 잡았는데 겐지가? 조져.
아, 아깝다.
이거 일단 나노 빠졌거든?
트레 개피.
해볼만 하거든?
야, 아나 스킬 빠졌어. 알갈.
어, 어디서 어디서 뛰려고? 어디로 뛰었어? 뛰었네?
누구나 거기 힐 안 돼.
뭐야, 나 다 맞았어. 콩 두 개 빠졌어.
어우 고마워.
트레공 이러막.
한 발이면 돼. 한 발이면 돼.
난 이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어 지금.
어, 한 발이면 돼. 음, 트래컷.
벌써 빠졌어.
야, 이게 기절된다고? 와, 이거 왜 내가 하면 시전 시간이 길어 보이냐 이거. 난 여러분들을 믿어요.
어, 잘 가시고 솔저.
좋아요. 뭐야, 궁 왜 다 썼냐? 음, 내 궁 있어요.
응? 세 개 썼는데?
네 개 썼는데 융화까지?
아니, 저거는 그 전에 썼어. 그 다음에 다 죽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
못 채운 거야?
아, 물린다.
솔저 없고. 물린다고? 오케이, 초월 뺨. 야타 없어. 시그마 없고.
나 죽었어.
모이라.
아, 우리 혁우가 뭐 어디서 뭐 하는지 보이질 않는다.
오케이, 트레 없고. 오케이, 다 없어, 다 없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나이스.
세 번 죽었지만 킬금 가져갔죠? <laughs> 타겟팅, 타겟팅하고 가, 이거나.
딜러 차이.
타겟팅하고 가면 돼. 힐 밴 뿌려진 데 가거나 뭐. 그거는 뭐. 겐지가 먼저 가진 않아? 겐지 보고 가도 되는데. 그냥 내가 솜브라로 찍어줄까? 어디 가자고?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응, 아니.
응, 아니? 오케이. 응. 꺼져.
방금은 내가 존나 물리고 있어가지고 못 받았어.
어쩔 수가 없어. 모이라잖아. 응, 지 혼자 게임하겠다는 애인데. 영데스잖아, 혼자. 미친놈이야.
언제 바꿨어?
근데 방금 방금 모이라 막턴에 다 되게 잘했어.
위버 아니야.
모이라 되게 잘했어 이건 방금 전에.
몰라. 난 없었어. 내 시야에 쟤는 없었어. 방벽 깨줄게. 받았다, 씨. 와, 피.
음.
어, 겐지 미쳤다.
이거 차라리 받아치자. 응, 자리야 바꿨네. 자리야를 바꾸면 어떻게 디바를 바꿔야지.
하... 팔아야겠다, 이거. 나 팔아 한다. 뭐야, 여기 뒤로 가, 이거.
아,
트레 없고.
리퍼 리퍼 오른쪽 길.
응. 소리 들었어.
탱은 어딨어?
아, 이게 죽네. 아, 이거 모이라. 하...
좀 더 Z축으로 가볼게 내가. 쉽지가 않네. 와, 잡았네. 어, 뭐야 저거.
아, 재웠는데 여기 재웠어.
아, 윈스턴이 호빵 깔았어.
음, 따라갔어?
어, 나막, 나밖에 없어가지고. 오른쪽에 뭐 있다?
리퍼 리퍼 어디냐? 리퍼 궁 있는데.
리퍼 여기 뒤에. 여기.
내가 한번 비빌게. 오케이, 게이드. 나이스 자탄.
아, 내가 부착. 아, 야, 여기 지는데 그냥 부착을 써버리네 쟤는.
못 잡았어? 힐.
왜 앞에서 막 앞에서.
야, 일리얼이 나왔어.
뒤로 빼지 마. 아나가 없네.
나 죽냐? 나이스. 리퍼 컷. 아! 흥. 난 모이라, 모이라 별로 안 좋아해, 난.
어이구, 죽었냐?
<laughs>
야, 방벽 힐, 힐이 안 돼. 너 죽으면 이거 진다.
아이, 정크가, 정크가 좋을 거. 아, 이거 죽으면 담턴이 없네. 여긴가?
뭐야, 나 오른쪽에 오른쪽 뒤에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지 마봐.
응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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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위치에서 오는 거 계속 쳐주면 돼. 야, 네 뒤에 리퍼. 이 왼쪽에 리퍼.
고맙다. 아,
아, 뒤로 돌았네.
다 돌았어. 아, 씨. 아, 내가 에임이 너무 안 좋았다.
아, 갑자기 솜브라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러면.
겐지 잘하는데 왜 계속 안 했냐? 겐지로 할 게 없다고 생각했나?
겐지로 뭘 할 게 없어도 솜브라보단 나을 텐데.
킬 따라하려면 트레이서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네.
얘가 하려면.
내가 정크랫 해야겠다. 아니면 효군이 어차피 자리야 계속 할 거야? 그러면 나 메, 뭐야 트레.
어, 이거 모이라 되게 잘하는데.
그래? 근데 그게 안 돼. 그 그냥 아 도트일이 좀
아니야, 다 돼.
나한테는 안 되더라고. 세이브가 안 돼. 세이브가. 뭐야?
망령아 빠졌어.
어? 어 이건 뒤에 있는데?
아, 이렇게 여기저기서 싸우냐. 아, 진짜 자리 다 먹히고 치겠네.
와 이게
아, 아니 방금 누구 치유하는데 이렇게 늦어. 아, 누가 자꾸 이렇게 쳐맞는 거야 앞에서.
그거 난 듯?
아,
바티 몰아낼 수 있나?
아이고, 이- 벌써 채웠냐? 와, 이게 붙어?
아
아,
조졌네 이거. 더 밟았다. 아이고 의미가 없네.
아니 이게 맞는 각인가? 이게 붙을 각이 아닌데 붙네.
핵인가? 트렌 존나 못하네.
무빙이 다 읽히는데 부착이 다 들어가 지금.
잘 박았다. 뒤에 트레.
아, 뭐야. 아니 모이라 어디 갔는데? 어, 너야.
고맙다.
어씨. 아, 뽕 날렸네. 또 졌네.
괜찮아. 채우면 되지.
아, 저걸 못 잡아줬네.
아, 좆됐네. 아, 이거 계속 하나씩 다 들어오는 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 어떻게 좀 해봐.
<laughs> 제어가 안 된다.
왜 이렇게 각개전파를 다 당하냐.
그러게.
야, 니네.
아, 어렵다.
아.
최고의 플레이.